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송지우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어, SIGMA 매매신호, SIGMA 매매 신호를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SIGMA 지표는 제가 예전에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언제냐면은 SIGMA와 알오씨 보조지표 활용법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사월 십사일자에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때는 SIGMA와 알오씨, 알오씨 보조지표에 대한 설명이었고, 어제죠. 어제 이 앞전, 앞전 시간에는 알오씨, 칠월 이십오일 날은 알오씨 활용법에 대해서 좀 보강을 했습니다. 했는데 SIGMA 매매 신호도 부탁드린다고 성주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오늘은 SIGMA 매매 신호에 대해서 조금 더 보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만들어 왔습니다. 만들어 왔는데, 자, 이 파란색 선은 이십이 평이고 이 빨간색 선은 SIGMA 이십입니다. SIGMA 이십. 자, 일단 이거 뭐 차트 요 신호 만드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클릭 하셔가지고 수식관리자, 그 다음에 기술적 지표 들어가셔서 새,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새로 만들기에 SIGMA 여기 만들어 왔죠. 자, 이 빨간색 선 만드는 방법, 수식 일에다가 SIGMA라고 치고 제목은 SIGMA 이십이 평 이렇게 치고, 이 A가 SIGMA죠. SIGMA 수식입니다. 변수 A가 종가에서 평균 종가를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눈 겁니다. 자, 그리고 수식, 이 파란색 선은 이십이 평이죠. 어, 이십 엠에이, 요게 이십이 평 수식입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
지표 라인에서 SIGMA는 빨간색, 이십이 평은 파란색으로. 저는 전환선 기준선까지 만들었는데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여러분들 만드시려면은 만드, 만드셔도 되는데 굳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스케일은 가격으로 하시면 됩니다. 가격. 자, 이렇게 해가지고 불러내면은 요렇게 이제 선이 두 개가 나오죠. 나오고 요 보조지표 밑에는 알오씨, 알오씨를 모르시는 분은 어제 방송, 어제 방송 칠월 이십오일자 방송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Price 알오씨, 알오씨하고 사월 십사일자 아까 했죠. 요거 SIGMA 알오씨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알오씨는 십구로 해야 된다는 이유로 어제 말씀을 드렸죠. 어제 방송 참고하시면 됩니다. 칠월 이십오일자 거. 그리고 SIGMA는 이십, 이십으로 했고, 이 지표는 여기서 불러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SIGMA, SIGMA 하시면 여기 있죠. SIGMA. SIGMA는 요거 이십 불러내시고, 알오씨는 지표 추가해서 Price 알오씨, Price 알오씨 여기 있죠. Price 알오씨 이걸로 불러내시면 됩니다. 자, 이 알오씨는 십구 일 전의 종가랑 현재 종가의 차이, 그런 조기, 종이, 종이격, 종이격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어, 어제 영상, 그는 칠월 이십오일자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이격을 나타내기 때문에 추세가 이제 상승으로 바뀌는 시점을 알고자 하는 거죠. 자, 이 지표를 이제 신호를 수식관리자에서 이제 요렇게 이제 알오씨가, 아, SIGMA가 영선을 돌파할 때, 영선을 돌파할 때 이 신호 화살표를 표시를 하게 했습니다. 이 신호 화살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관리자에서 신호 검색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새로 만들기 하셔가지고 이것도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
요건 요건 SIGMA, SIGMA 변수죠. SIGMA 변수에다가 영선을 돌파할 때 표시가 되고, 종이격 십구 봉 전에 종가보다 현재 종가가 크라. 이게 알오씨하고 똑같은 개념입니다. 알오씨하고. 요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상승 추세에 있을 때 이십이 평을 영선을, 영선을 돌파할 때 신, 신호가 나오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신호는 요렇게, 이건 매수고 다른 거는 이상 없습니다. 수식 검증 작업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 이, 이제 신호하고 차트 설정은 알아봤습니다. 알아보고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쓰이는지. 자, 어제, 어제 종목이죠. 급등했던 종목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영선을 돌파할 때, 영선을 돌파할 때 이렇게 신호가 잡힙니다. 근데 이십이 평하고 이렇게 SIGMA가 붙어 있을 때가 신뢰도가 높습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보다, 이게 있는 것보다 지투 파워 한번 이런 식으로 붙어 있을 때 이십이 평이 여기 SIGMA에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신호가 뜨면 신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SIGMA 지표는 굉장히 좋은 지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충분히 수익권이죠. 이런 식으로 붙어 있을 때, 자, 뉴인텍, 뉴인텍도 요, 요 시점 보이시죠? 요런 시점, 요런 시점, 요렇게 붙어 있을 때, 붙어 있을 때, 요, 자, 엔지. 이거는 하락 추세에 있을 때는, 그래서 상승 조건을 넣은 겁니다. 하락, 하락 추세에 있을 때는 요런 시점들. 자, 삼영화. 자, 요 부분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대동전자 이것도 여기 붙어 있을 때 피코그램, 화천기계 이런 식으로.
클리노믹스, 조선선재, 이런 식으로 신호가 나오겠죠. 올리피에스, 아이비김영, 자, 이런, 이런 식으로 메디콕스, 이노시스, 신진 에스엠, 이런 식으로 이제 신호가 검출이 됩니다. 이런, 이런 지점들. 매도를 하실 때는 여기 이 이상, 삼에서 삼 이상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삼이고 마이너스 삼이고 그렇거든요. 보통 이 점 오나 이 정도 과열권에 들어갔을 때 매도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돌려봤습니다. 돌려보고 이걸 검색식으로는, 자, 검색식으로 이게 지표 간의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이평과 이게 SIGMA 이십 간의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이게 붙어 있는 종목으로 찾으면 좋은데 그렇게는 안 되니까, 자, 일단 검색식을 제가 만, 만들어 왔습니다. 만들어 왔는데 기본 양식 그대로입니다. 여기 기본 양식 위에는 이까지는 기본 양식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도 처음 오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천 원 이상 주가 범위 오만 원 이하, 그리고 시가총액이 백억 이상 오천억 이하, 다섯 봉 평균 거래량 십만 주 이상, 그리고 어, 현재봉, 현재봉이 정인, 전일 종가 대비 영봉 종가 등락률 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하, 그 다음에 어제, 어제 등락률이 십 퍼센트 이하, 어제 급등한, 급등한 종목은 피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갭 상승이 오 퍼센트 이하, 그리고 전일 동시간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어, 이백사십 분 일봉전 거래량 대비 영봉전 거래량 비율 이백 퍼센트 이상. 요거는 기본 양식에 있는 거죠. 요거는 또는으로 묶었고, 그 다음에 체결 강도 백 퍼센트 이상. 자, SIGMA 영선 돌파. 이 조건식에서 SIGMA 치시면 됩니다. SIGMA. SIGMA 치시면은 여기 기준값 돌파 있죠. 요, 요겁니다. SIGMA 영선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주가 비교. 주가 비교. 주가 비교 여기 있죠. 주가 비교에서 십구 봉전, 그러니까 알오씨 십구 봉전, 이십 봉 전에, 그러니까 십구 봉, 현재봉 포함하면 오늘봉까지 포함하면 이십 봉이죠. 십구 봉 전의 종가보다 현재 종가가 크라. 요거는 저 종이격을 나타내는 겁니다. 지금 상승 추세에 이제 막 초입 들어가는 거를, 저 추세 전환이 되는 거를 잡아내기 위해서 넣은 겁니다. 알오씨하고 같은 개념입니다. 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십이 평보다 일, 이 평이 커라. 이거는 주가 이 평, 이동 평균, 주가 이동 평균 여기 있죠. 여기서 주가 이동 평균 비교 해가지고 여기서 일, 이 평이 일, 이 평이 이십이 평보다 크라, 크라 하면 됩니다. 자, 십구 봉전 종가보다 영 봉전 종가가 크고, 요 세 개가 이제 추가됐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 저 좋아하는 보조지표들 더 넣으시면 됩니다. 요 밑에 뭐 요거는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요런 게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지 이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다 더 보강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보조지표나 거래량 지표, 또 그 있죠, 순위 조건, 순위 조건 요런 거 넣으시면 됩니다. 요런 거 순위, 순위 조건 뭐 굳이 넣자면은 순위 조건에 거래대금 순위 배기, 거래량 회전율 배기, 거래량 순위, 요거 요, 요, 요렇게 추가하시면 됩니다. 굳이 피큐알 요거는 묶어 가지고 또는으로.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은 되고, 여기에 뭐 보조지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보조지표, 뭐 강도지표를 보려면 에이디엑스를 넣을 수도 있고, 뭐 비아이아이 지표나 비더블유아이 지표 같은 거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어, 뭐 stochastic도 추가하셔도 되겠죠. 그런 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하십시오. 요, 요대로 사용하시는 거는 아, 안 되고, 여러분들이 보강을 하셔가지고 요 세 개 조건만 넣어가지고 영선 상, 상향 돌파하고 십구 분 종가보다 영봉 종가가 크고, 이건 알오씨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평보다 어, 종가가 크라 소리죠. 요 세 개만 넣어가지고 순위 조건을 쓰시든지 에이디엑스, 에이디엑스, 비더블유아이, stochastic, 엠에이씨디, 뭐, 뭐 디엠아이나 씨씨아이, 요런 알에스아이 같은 요런, 요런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추가를 하십시오. 추가를 하셔가지고 조금 어, 정밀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꾸 만드는 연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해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실력이 안 늡니다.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지고 차트를 계속 보셔야 됩니다. 차트를 계속 보셔야 이게 차트가 눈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단타를 칠 때도 일, 이 초, 오 초 이내, 오 초 이내 스캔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남들보다 조금 빨리 잡을 수 있죠. 그러니까 차트를 계속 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뭐 보조지표 같은 거 이런 거 여러분들이 추가하셔 가지고 계속 테스트를 해 보십시오. 자, 오늘은 조건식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SIGMA의 이십이 평, SIGMA하고 이십이 평에 대한 조건식까지 매매신호, 매매신호, 지투파워 같이 요런, 요런 매매신호, 요 수식, 기술적 지표, SIGMA 지표, 이십이 평, 요 밑에 추가하는 방법도 오늘 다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은 문의를 주신 송지후님, 송지후님의 SIGMA 매매 신호를 부탁드린다고 해서 오늘은 SIGMA 매매 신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